환불 안 된다고요. 환불이요, 환불. 여기요 아저씨, 포켓몬빵 사는데 나 이거 이미 있는 스티커야. 다른 빵으로 바꿔줘. 포켓몬빵 내가 그냥 가져갈 거야. 어, 어디 한번 잡아봐라. 나 다 안 뛸 거니까. 와, 이건 진짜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도정부입니다. 오, 얘 정신을 못 차리네. 네, 안녕하세요. 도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에이아이 진상을 퇴치하라 수상한 편의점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하는 방법은 게임 제목 그대로 편의점으로 오는 에이아이 진상들을, 그 진상들에 대응을 해서 쫓아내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아, 잠깐! 여러분 뭐 까먹으시진 않으셨나요? 네, 구독입니다. <laughs> 그럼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매주 목요일 동안 재밌는 영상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해볼게요. 그럼 게임 속으로 Let's go! 야, 김백수, 우리 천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 뭐 준비하고 있는 거 있어?
어, 그게 물론이지. 완전 대박 선물 준비 중이야.
정말? 설마 또 텅 빈 통장 보여주면서 내 마음을 다 줄게 이러는 건 아니지?
아니야, 이번엔 진짜로.
됐어. 난 이제 현실적인 남자친구가 필요해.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제발 일자리 좀 구해봐. 아니면 우리 그만.
잠깐! 그렇게 말하지 마. 내가 꼭 구할게. 약속해. 약속할게. <laughs> 젠장, 이대로는 안 되겠어. 뭐라도 해야 해. 음, 편의점 알바? 근데 시급이 십만 원? 일단 가보자.
오, 자네가 지원자고. 자네같이 든든해 보이는 청년이 오다니 반갑구만.
네, 안녕하세요. 구인 공고를 보고 왔습니다. 근데 시급이 정말 십만 원인가요?
아, 그게 우리 가게가 좀 특별해서 말이야. 전에 하던 알바들이 다들 금방 그만두더라고.
네? 왜요?
글쎄, 특별한 손님들이 좀 있긴 한데.
특별한 손님이요?
아, 별거 아니야. 너무 걱정하지 말게. 그냥 그냥 우리 가게만의 특색이랄까. 그렇지만 자네 눈빛이 범상치 않아. 이 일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어 보인단 말이지. 그럼 오래 버틸 수 있기를 바래. 아, 그리고 중요한 걸 깜빡할 뻔했는데 아까 말했던 특별한 손님들 말이야. 그들에 대해 기록한 노트를 좀 줄 테니 잘 참고해서 대응해보라고. 그놈들은 답도 없는 놈들이니까 요구 들어줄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든 돌려보내. 알았지? 아, 진상 목록이네요. 각자의 특징을 잘 파악해서 대응을 하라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김진상. 고집이 매우 셈. 당하면 쉽게 화를 냄. 은근히 겁이 많음. 겁먹으면 얌전하게 떠나는 편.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해말. 이 사람은 팔로워 삼만의 인플루언서라고 주장합니다. 관심받지 못하면 불안해하고. 이특권. 인내심이 부족함. 아버지가 권력자라는 소문이 있음. 은근히 겁이 많음. 어리다고 무시당하는 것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함. 박주정. 술을 마시면 말이 매우 많아짐.
얘기를 들어주면 쉽게 눈물 흘림. 글로리아 박, 영어를 자주 섞었음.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려 함. 음, 이런 느낌 뭔지 알겠습니다. 이분들의 특성에 맞게 대응하면 되겠군요. 휴, 첫 출근이라 긴장되네. 근데 왠지 이상하게 설레? 어쩌면 이 일이 내 적성에 맞을지도 모르겠어. 문이 열린다. 야, 거기 학생, 이리 좀 와봐. 내가 여기 담배를 샀는데 이거 영 맛이 없어서 원 환불 좀 해줘. 아, 할아버지, 환불은 좀 어려워요. 뭐 환불이야, 환불은. 씨, 혼날려고. 뭐 이 자식아, 내 말 무시해. 나 때는 말이야 고객은 왕이었어. 이거 환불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 요즘 젊은 것들은 절대 고객을 무시해서는 안 돼. 다시 말해보라고. 이거 환불 안 된다고요. 일단 평범하게 갑시다. 근데 이 할아버지가 겁을 주면은 한다고 했거든요. 진상 고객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뭡니까? 경찰 아닙니까? 한번 경찰 불러본다고 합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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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너 나 언제 봤어? 경찰 불러? 어, 어휴, 요즘 애들은 진짜 버릇이 없다니까. 경찰 부르든 말든 상관없어. 고객이 왕인 걸 모르고 말이야. 경찰이 도착함. 아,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laughs> 어, 경찰이 왔네. 뭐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래. 이래. 내가 할 말 있을 뿐인데 아저씨 그냥 이 담배가 마셔서 그런 거니까 좀 환불해달라고 했던 거지 뭐. 나 때는 이런 일로 경찰 불러본 적 없는데 말이야. <laughs> 지금 할아버지 울상이야 완전. 그러면 이대로 밀어붙입시다. 경찰. 자, 경찰. 경찰이? 할아버지, 요즘 이런 걸로 이런 걸로 환불해달라고 징징대시면 <laughs> 소란, 소란 피우시면 벌금, 벌금 일억입니다. 아니야, 벌금 일억 또는 징역 십 년입니다. 아니요, 같이 서로 가야겠습니다. 이러면 어떡할 건데? 제, 제발요, 경찰 아저씨 살려주세요. 다시는 이런 일로 소란 안 피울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환불 같은 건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됐네. 할아버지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뒷걸음질을 치다 문을 향해 필사적으로 뛰쳐나갔다. <laughs> 그래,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할아버지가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뛰쳐나가던데. 아무튼 저 골치 아픈 손님을 해결하다니 아주 잘했어. 여기 보너스 오십만 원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오십만 원 감사합니다. 오십, 어, 여기 돈 있네. 오십만 원. 띠링. 향긋한 척하는 향수 냄새가 정신없이 코를 찌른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삼만 팔로워를 가진 에스엔에스 인플루엔자, 아니 인플루언서인데요. 제가 이 편의점을 홍보해드릴 테니 아이스크림 하나만 협찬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 삼만 팔로워이시군요. 아, 근데 일단 처음은 그냥 잔잔하게 갑시다. 손님이 인플루언서라고 해도 여기 협찬은 어려우세요.
어머, 큰일 났다요. 제 팔로워들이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혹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드리면 사랑하는 팔로워님들과 여기 편의점을 다 소개드릴 수 있어요. 오키도키, 내 맘 알죠? 부탁드려요. 오케이, 그럼 나 이걸로 간다. 아, 그래요? 돌변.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도정부입니다. 현재 나헬막 삼만 팔로워의 팔로워 인플루언서가 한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을 협찬해달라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안 해주면 자기 팬들이 이 편의점으로 달, 점으로 달려와 구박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정보 유튜버는 구독자가 삼억 명이다. <laughs> 오, 얘 정신을 못 차리네. 영상을 올린 후 모든 삼만 명의 나헬막의 팬들은 모두 나헬막을 떠났다. 이제 나헬막은 영 명의 인플루언서가 아닌 그냥 인스타 중독자가 되었다. <laughs> 어머, 나헬막씨, 당신 팔로워가 영 명인데요? 이거는 협찬 못하겠네. 계속 이러면 당신 밖에 못 나가게 만든다? 오케이. 이럴 수가, 제 팔로워들이 다 떠났다니 이건 너무 불공평한 상황이어서 정말 아쉽지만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더 강하게 <laughs> 협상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간다는 겁니다. <laughs> 쉬운데요 이거? 문을 벌컥 열며 헐레벌떡 들어온다. 아니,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오, <laughs> 이거 뭐야? 그 유튜버가 올린 영상이 바이럴이 됐어. 사람들이 진상 응대하느라 고생하는 자네를 응원한다며 전국에서 찾아오고 있다고. 오, 덕분에 매출도 크게 올랐어. 여기 보너스 백만 원이야. 와우. 뭐야, 문이 열리자 초등학생처럼 보이는 어린 소년이 후다닥 달려들어온다. 저기요 아저씨, 포켓몬빵 사는데 나 이거 이미 있는 스티커야. 다른 빵으로 바꿔줘. 어? 안 되는데요. 그리고 이거 이미 먹었네. 이미 먹은 걸 어떻게 환불해줘요? 아 정말 아저씨, 그럼 나 손해, 나 손해잖아. 아빠한테 다 이럴 거야. 포켓몬빵 제대로 안 판 편의점이라고 할 거야. 빨리 바꿔줘. 아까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특권, 인내심이 부족함, 아버지가 권력자라는 소문이 있음, 은근히 겁이 많음. 처음은 인내심 부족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아빠 얘기 꺼내가지고 무섭게 하고 그렇게 겁을 주면 될 것 같네요. 아, 안 돼요. 그래도 찾아는 볼게요.
삼십삼 시간이 지, 지난 뒤. 아, 없네. 못 주겠는데요. 시간을 엄청 잡아먹은 다음에 질려가지고 가게 만드는. 그게 안 되면 아빠. 알았어요. 찾아볼게요. 이십사 시간이 지난 뒤. 아, 없네. 뭐야, 꼬마 아직도 있었네. <laughs> 갑자기 느릿느릿 빔에 맞아버렸잖아. 아, 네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기 포켓몬빵이 있는데 너무 늦, 느려서 줄 수가 없어. 열두 시간이 지난 뒤. 아, 진짜 열받아. 이 똥망고 아저씨야. 내가 기다리다 지쳤다고. 포켓몬빵 <laughs> 포켓몬빵 내가 그냥 가져갈 거야. 아, 이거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한다고. 어디 한번 잡아봐라. 나 다 안 뛸 거니까. 아저씨 나 진짜 빠른데 절대 못 따라올걸? 우리 아빠한테 다 이럴 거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조만간 봐. 와, 이건 진짜 아니다. 이게 뭐야? 와, 이러면 안 되지. 어? 다음날 갑자기 편의점 문이 열리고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온다. 그 뒤로 대통령이 등장한다? 어제 우리 아들이 이곳에 왔다고 들었습니다. 그 어제 빵을 들고 도망친 아이 있지 않습니까? 제 아들놈입니다. 아, 그 아이가 대통령 아들이었던 거야? 아버지가 권력자라는 소문이 있는데 그 권력자가 이 국내 권력자였다는 거야? 이건 제 사과의 뜻입니다. 이 일은 없었던 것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돈 봉투를 건네며 오백만 원? 와우. 야, 너 지금 한가해 보이는데 여기 앉아서 내 얘기 좀 들어봐. 뭔 일인데요? 그래 뭐 그러니까 내가 말이야, 아내랑 이혼하고 그 이후로 세상 돌아다니는 게 영. 그럼 아빠랑 사세요. 그래요. 그러면 들어가요. 그것도 미친 짓이었어. 현실적인 삶 속에 갇혀서 그냥 사는 대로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편의점 문을 닫으며. 이제 나갈 시간이에요. 이제 진짜 가야 돼요. 주정이 형 안 가시면 그냥 여기에 가둬놓고 갑니다. 아이고, 이렇게까지 내 이야기 들어주고 넌 참 고맙다. 정말 이렇게까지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준 사람은 처음인 것 같아. 진심으로 이렇게 고맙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다행이야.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긴 하지만, 아니 대단한 사람이 아니긴 하지만 이거 용돈 좀 받아줘. 그동안 나한테 해준 게 너무 소중해서 그래. 진짜 고맙고 꼭 잘 지내야 돼. 그럼 난 이제 정말 가볼게. 진짜 고맙다. 박주정은 눈물을 글썽이며 용돈을 쥐어주고 떠난다.
처음엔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다 각자의 사연이 있는 거구나. 백만 원, 오. 뭐야? 뻥뻥. 어? 왈왈. <laughs> 멍멍멍. 냥. <laughs> 어, 끝난 거야? 끝났네. 어, 오케이 오케이. 명품 가방을 든 중년 여성이 도도한 걸음걸이로 들어온다. 이 아메리카노 원 플러스 원이죠? 나는 이거 한 잔만 마시고 싶은데 혹시 한 잔만 할프 프라이스로 해주실래요? 반값으로 해주실래요? 안 됩니다. 이거 반값 해도 비, 비싸요. 어? 이거 이거 반값에 일경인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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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경이 아니라 돈이 일경이라고요. 아주머 아줌마. 어머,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글쎄, 이렇게 브이아이피 고객에게 not so special한 태도를 보이다니 정말 쇼킹하네요. 글로리아는 이런 대우를 받는 사람이 아닌데 말이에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들여서 한 번 더 해줄 수 있을까요? 정말 부탁드려요. 네, 글로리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잘못 봤네요. 일경이 아니라 천경이네요. 공을 빼먹었네. 아, 근데 이 아줌마 좀 힘든데? 근데 그거 알아요? 당신 얼굴에 보기 좋아 보여요. 저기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가서 얘기 좀 해볼래요? 어머, 그렇게 얘기해 주시다니 참 감사하네요. 하지만 글로리아는 여기서 이 문제 해결하고 싶어요. 글로리아 박, 난 누군지 모르겠나. <laughs> 어, 뭐야? 어, 끝났네? 죄송해요. 아까 잠깐 정신이 혼란했었나 봅니다. 다시 시도해볼까요? 여기가 너무 싫을 지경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예쁘게 얘기해보면 달라질지 모르겠네요. 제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아까 실수를 했어요. 좀 더, 좀 더 엘레간트하게 상황을 해결해보고 싶네요. 글로리아가 좀 찾아볼게요. <laughs> 오, 글로리아 박은 화가 잔뜩 나서는 자신의 인맥을 동원해서 이 가게를 망하게 할 거라고 저주하며 나갔다. 오늘은 별일이 없었나? 아, 그 아줌마가 왔다 갔다고? 이번에도 그 젊은 남자랑 같이 왔나? 아니다. 내가 괜한 얘기를 했네. 그 아줌마 맨날 가게 망한다 한다 뭐 하는데 그동안 아무 일 없었어. 다음부턴 그냥 무시해. 알겠, 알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네. 감사합니다. 좀 수고한 것 같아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그동안 번 돈은 칠백오십만 원이네. 휴, 드디어 끝났다. 아, 이게 아니구나.
휴, 드디어 끝났다. 이게 무슨 지옥의 알바야. 근데 시급이 높은 데는 이유가 있긴 했네. 선물 상점이네. 여자친구를 붙잡을 선물이 있을까?
이걸로 가자. 명품백. 자, 내가 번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명품백. 야, 김백수, 천일 선물은 준비했어?
어, 그게 사실.
뭔데? 설마 진짜 선물?
그게 편의점 알바했어.
아, 이거 말하면 어떡해.
뭐, 너가 알바를? 아니,
뭐? 너가 알바를? 농담하는 거 아니지?
농담 아니야. 진짜로 했어. 너무 힘들었지만 원래 한국에 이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나?
뭐 무슨 소리야. 어디 한번 가볼까나?
샤넬백이야. 내 사랑을 가득 담아서 너에게 주고 싶었어.
와, 이거 진짜 샤넬, 샤넬이야? 어떻게 이런 걸. 잠깐, 너 설마 부모님한테 돈 받은 거 아니지?
아니야, 내 돈이야, 내 돈.
여자친구는 당신의 노력과 정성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자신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행복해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이 정도면 나를 책임지겠다는 말 믿어도 될 것 같은데 제법이야 김백수 라고 말하며 당신에 대한 신뢰를 회복했습니다. 두 사람은 행복한 연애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미션 성공! 물질 만능주의 커플의 탄생이군요. 자, 오늘 해본 게임은 에이아이 진상을 퇴치하라 수상한 편의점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아, 재밌게 했습니다. 이게 진상들을 대응하고 그 진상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게 엄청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에이아이인가 싶기도 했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게 신기했고, 여러분들도 한번 이 수상한 편의점 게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본 게임은 에이아이 진상을 퇴치하라 수상한 편의점이었고요. 다음 영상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작성해주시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모두 안녕. <laughs>